안녕하세요. 케이크입니다. 오늘 먹을 건 뚜레쥬르의 까만쿠키치즈케이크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쿠키 먼저 먹을게요.
이거 열 때부터 냄새가 너무 좋았어요. 달달한 냄새. 맛도 너무 좋아요. 역시. 여기는 생크림, 여기는 치즈크림, 진한 치즈크림. 오레오 케이크 맛.
너무 맛있다. 오레오. 얘가 좀 눅눅해서 아쉬워요. 더 얼렸어야 했는데. 그래도 맛있어요.
아이고. 빵은 살짝 눅눅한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되게 촉촉한 초코빵 느낌이에요. 맛있다.
맛있어. 고장난대요.
같이 먹어야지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